산골개 빼마의 아싸일기 2021년 1월 28일. 날씨 한방눈이 펄펄 날리다가 바람이 불다가 기온이 뚝 떨어졌다. 북한 김정은같이 소갈머리 없고 변덕스러운 날이다. 오늘은 오전에 눈이 내리고 오후에 바람이 불고 저녁에 강추위가 몰려왔다. 나 같은 견생이야 추위로 찜쪄 먹어도 끄덕없지만 호들갑스러운 인간들은 이까지 추위에도 난리 부르스를 춘다. 날씨가 3단 콤보로 요란하게 돌아가는 날은 쫌생이 같은 인간들을 위해 시간을 멈추는 능력을 발휘해보고 싶어진다. 그런 능력이 내게 있을 리 만무하지만 없을 것도 없지 않을까? 애초에 시간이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뭔 개 같은 소리냐고 인간들은 또 잘난 척하며 내 귀싸대기를 갈기겠지만 인간들아, 그럼 시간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낼 수 있냐? 시간은 원자들의 움직임일 뿐이다. 내깟 견생이 그걸 어떻게 아느냐고 묻지 마라. 그냥 안다. 그냥 안다는데 시비 걸면 시비 건 놈이 지는 거다. 이왕 말이 나온 김에 나도 말 좀 하자. 쓸데없이 시간이 남아도는 내가 생각이라는 걸 좀 해봐서 안다. 시간이란 원자다. 생각해봐라 인간들아. 인간이나 동물이나 종국에는 원자밖에 더 남겠냐? 인간의 원자나 견생인 나의 원자나 똑같단 말이다. 이 우주가 생긴 이래 인간의 원자와 나의 원자가 서로 몇 번이나 교차해서 이렇게 지구에 눌러사는 물질이 되었을까? 아마 셀 수도 없을 것이라고 난 생각한다. 그러니까 인간들아, 인간으로 태어났다고 너무 잘난 체 하며 동물들을 업신여기지 마라. 에너지 불변의 법칙대로 형태는 달라질 수 있어도 총량은 변하지 않는다는데 내가 너였는지 너가 나였는지 누가 알겠냐? 너무 뻐기지 말고 좀 자중하면서 살자. 누구는 이 세상이 가상현실이라고 하고 또 누구는 고통의 바다라고도 하고 또 누구는 천국으로 가는 길목이라고 한다마는 뭐라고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오늘은 시간이란 놈과 한판 썰전을 벌여보고 싶은 게 중요한 거다. 그래봤자 개 짖는 소리밖에 안 되겠지만 개 짖는 소리도 때론 쓸 때가 있는 거다. 인간들아, 잘 들어봐라. 시간은 날씨다. 눈이 왔다가 바람이 불었다가 또 추웠다가 하는 날씨의 변화가 시간이란 말이다. 변화의 다른 말이 시간이다. 인간 같은 생명체들은 수학이나 과학으로 시간을 이해하지만 나 같은 동물들은 변화로 시간을 이해한단 말이다. 시간을 시계에 의존하는 인간들은 아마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기억이라는 의식을 나열해놓고 미래라는 환상을 만들어내는 인간들의 무지함이 그게 바로 시간이야. 시간은 얍삽한 인간들이 만들어낸 개념에 불과하다. 나 같은 견생에게 시간이란 개념은 애초에 없다. 애초에 시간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냥 변화를 즐길 뿐이다. 봄이 오면 꽃이 펴서 좋고, 여름이 오면 장마가 와서 좋고, 가을이 오면 산들바람이 불어서 좋고, 겨울이 오면 눈이 내려서 좋다. 그런 변화 속에서 살다가 자연스럽게 우주의 한 점 원자로 돌아간다. 그렇게 우주의 원자로 떠돌다가 다시 어느 별인가의 물질이라는 에너지로 태어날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시간이란 놈에게 집착해서 안달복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다. 시간이라고 말하고 윤회라고 불러도 무방하단다. 윤회가 별거냐? 시간이라는 수레바퀴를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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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것이 윤회다. 시간에 끌려다니는 것이 윤회란 말이다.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윤회다. 잘 들어라 인간들아. 윤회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위너다. 근데 인간들아, 재밌는 사실은 뭔지 아나? 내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옆집 할머니 집에 사는 시골의 자부종인 달순이가 있는데, 내가 달순이에게 살며시 다가가서 시간 있냐고 물어보니까 콧방귀를 뀌면서 시간 없어 하고 획 돌아서더라. <laughs> 그래, 맞다. 시간은 없다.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산골개 빼마의 아싸일기, 오늘은 여기까지.